자, French fry는 콤마 동그라미 쳐. 콤마 콤마는 주어와 동사 사이 위치한다고 보면 돼. 동격이라고만 알고 있지 말고 주어와 동사 사이. 그러니까는 아예 동사 표시해 봐봐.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콤마 콤마는 누구와 누구 사이? 주어와 동사 사이 위치하는 거야. 그러니까 French fry가 주어고 are가 동사가 되는 거야. 그리고 which가 꾸며주는 건 French fries지, 그지? 그래서 which가 꾸며주는 거는 are가 왜 나왔냐면은 which가 꾸며주는 건 French fry니까 또 are가 나온 거야. 알겠지? 그래서 French fry 그리고 그들은 종종 제공되어집니다. 아, served하면요 제공되어지다가 되는 거고 서브는 제공하다가 되겠지. 제공되어집니다. 뭐랑 같이? 패스트푸드랑 같이 제공되어집니다. 아, 제공되어지는 그 French fry는 가장 잘 알려진 미국의 side dish들 중에 하나입니다. 됐지? Side dish니까는 뭘 얘기하는 거야? 주식은 아니고 간, 아, 간식도 아니고 뭐라 그래야 돼? Side dish를 뭐라 그러지? Side dish가 뭔지 알겠는데 일단 가장 잘 알려진 side dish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 side dish를 뭐 추가 메뉴 정도로 볼게요. Side dish를 한국말로 뭐라 그러지? 일단 가봐. It is said that 이것은 말해집니다. 토마스 제퍼슨은 주어 표시해줘. 또 콤마 동그라미 쳐. 콤마 동그라미 쳐. Taste가 동사가 되는 거야. 됐지? 콤마 콤마 주어 동사. 이거 제, 토마스 제퍼슨이 누구냐면 서드 세 번째 대통령이야. 뭐야 이거? 미국의 세 번째 대통령이었던 삼 대 대통령 토마스 제퍼슨이 맛봤다라고 말해집니다. 이러한 fried potato, 튀겨진 뭐를 감자를 마, 먹었, 맛봤다고 말해집니다. 프랑스에서. 그리고 가져왔다라고 말해집니다. 뭐를? 그 레시피를요. 됐음? 그 레시피를요. 어디로 갖고 왔어? 고향 지부. 어디로? 미국으로. 그 레시피를 미국으로 고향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됐습니까? 음. 자, 지금 이 문장 별표 치세요. 이게 일신여고 수준에서 만약에 니네 학교 수준에서 그 서술형 문제로 나오게 되면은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거를 먼저 선생님 얘기 설명해주고 그러면 지금 이 문장 뭐냐면 it is said that으로 돼 있는 문장에서 그 주어가 그 주어가 it의 자리로 가는 거야. 그래서 토마스 제퍼슨 blah blah 콤마 콤마 이게 이게 주어 자리로 가면은 한 명이니까는 is said 그대로 써주면 돼. 만약에 이제 복수면은 are로 바꿔주면 되는데 한 명이니까 미국의 세 번째 대통령이었던 토마스 제퍼슨은 말해집니다. 뭐뭐라고 말해지다가 되겠지. 그럼 지금 that절에서 주어가 사라졌어. 그럼 that도 없어지는 거야. 이 that의 역할은 문장과 문장을 연결시켜주기 위해서 왔으니까. 그래 안 그래? 그렇지. 그러면 이제 taste라는 동사 남았는데 여기 이제 taste를 쓸 건데 taste를 쓰다 보니까는 여기 앞에도 동사고 뒤에도 동사지. 그럼 뒤에 있는 동사는 뭐로 바꿔주냐면은 to로 바꿔주는 거야. 뭐로 바꿔준다고? To. 근데 문제가 또 생겼어. 여기는 만약에 현재고 taste가 현재였으면은 to taste 쓰면 돼. 하지만 taste가 지금 뭐로 나왔어? 앞에는 현재인데 뒤에는 과거로 나왔지? 그러면 과거를 쓸 수 없으니까 have tasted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요게 이제 시험 문제의 서술형 문장으로 나오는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그 potato를 맛봤고 그래서 갖고 옵니다. 됐지?
네.
됐지? And, and 적고 그 다음에 have brought, 그냥 brought 적으면 돼요. 왜 have에 걸리니까 뭐 상관이 없겠네. 음. 가자. 그 진짜 발명가는 so called 소위 French fry라고 불리 French fry라고 불려지는 그 발명가는 are not 프랑스 사람이 아니고, 자, not 동그라미 not A but B, A가 아니라 뭐다? B다지. 누구다? 프랑스 사람이 아니고 누가 발명했다? 벨기에 사람이 발명했습니다. Instead of French fry 대신에 그 프랑스 사람들은 have enjoyed 전통적으로 즐겼어요. Roasted ed에 동그라미 있죠. 구워진 감자를 먹었습니다. 누구와 함께? 치킨과 함께 먹었습니다. 그들의 Sunday lunch, 일요일 점심에. 우리가 일요일 점심에 짜장면 시켜 먹는 거랑 똑같네.
네.
그 potato 팬케이크와 그리고 potato soup는 인기 있습니다. 전통적인 인기 있는 dish 음식입니다. Germany에서는. 반면에 fish and chips는 is of popular street food of one. 그러니까 인기 있는 영국에서 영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길거리 음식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걔네들은 생선 튀긴 거랑 감자튀김이랑 같이 먹어요. 아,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음,
음, 생선을 싫어해서. 두 번째 문장 보자. 그 potato는 has become 끊어주세요. 되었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부분이 있어. 서양의 음식 문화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됐지?
네.
자, 그럼 앞, 앞으로 다시 넘어와서 일 페이지의 제목은 뭐가 되는 거야? 유럽에서 인기 있는 감자 음식들이 되겠지. 다양한 감자 음식들이 되겠죠. 이렇게도 제목을 할 수가 있겠네. 그치? 넘어가 보자. 이 번. 그래서 서양 음식 문화의 중요한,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됐죠? 자, 이때 that은요, 그래서라고 해석하는 거야. 뭐라 해석한다고?
그래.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음, such, 이렇게 밑에다 적어보세요. such a 형명. such a 형명. 적었어? 그럼 봐봐. such 나오고 a 형명, 형용사, 명사의 어순으로 나오잖아. such 밑에다 적어보세요. so를 적게 되면은 형어명이 되는 거야. 뭐가 된다고요?
향어.
형어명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위에 문장을 바꾸잖아. 그러면은 such 대신에 뭐를 쓰면? so를 쓰게 되면은 important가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important.
네.
됐어? an을 쓸 거야, a 쓸 거야? 파트 앞에 있으니까 a part가 되는 거야, 이번에는.
어?
A part지. An이었었는데 an이 왜 나왔어? An이 왜 나왔어? important 때문에 an이 나온 거지.
네.
그치? 근데 important랑 a하고 자리를 바꾼다고. 누가 나오면?
서,
so가, so, so가 나오면. 뭐가 나오면? So가 나오면은
소가 나오면 고래요.
important가 문장이 앞으로 나오지.
네.
무슨 말인지 됐어? 그치? 누가 되면은 적어봐, so.
소.
그럼 important.
네.
A part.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요거 바꾸는 것도 조심해야겠어. 자, 일단 West 문화에서 그 이, 이거는 그럼 봐봐. so that 구문이 되는 거야. 뭐가 된다고? Such that 구문이 so that 구문하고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문장이 되어서 that 그래서 it is hard 끊어주세요. 어렵습니다. To believe 믿기가 어려워요. It is had had such relatively short story in Europe. 유럽에서 짧은 상대적으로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유럽에서 감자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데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믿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왜냐면 감자는 나중에 대항해 시대 이후로 들어오는 거거든. 남아메리카에서 들어온 거거든. 그러니까 대항해 시대니까는 천오백구십이 년 콜럼버스 이후에 들어오는 거야. 사, 이건 알고 있지, 그 정도. <clears throat> Potato는 have been grown <clears throat> 재배되어집니다가 되겠죠? 끊어주세요. 남아메리카 인디안에 의해서 재배되어져 왔습니다. 안데스 산맥들에서 mountain에 에스가 붙으면 산맥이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안데스 산맥에서 어, 남아메리카 인디안에 의해서 재배되어지고 있었습니다. 거의 만 년 동안. 하지만 이것은 오직 오백 년 전에, 오백 년 전이었습니다. When이죠? 이 문장도 좀 문장들이 좀 오늘 좋은 문장들이 좀 많이 나오는데 it is는 절대 그냥 안 나와. It is에 밑줄 그어보세요. 절대 그냥 안 나와. When에 밑줄 그어봐봐. It is 이 when 대신에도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 이 when 밑에다가 적으세요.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어. 강조용법입니다, 이거. It is that 강조용법이야. 그래서 바로 오백 년 전이었습니다. 뭐가? 유럽 사람들이 배운 게 about this vegetable, 이 채소와 채소를 알게 된 것은 오백 년밖에 안 됐고 그리고 그들의 homeland, 고향으로 유럽들로 갖고 오게 된 것은 약 오백 년 정도밖에 안 돼. 이해됐지? 원래는 it is that이었는데 이게 오백 년이라는 시간을 나타내니까 when을 쓴 것뿐이야. 원래는 that으로 써도 되는 거고요. 강조용법이야. 어떻게 알았냐고? 여기 보면은 it is hard 있죠? 여기 it is hard는 it is 형용사의 형태로 나오면 to부정사 형태로 나오지? 얘는 그럼 가주어 진주어가 돼. 여기 that이 나와도 마찬가지야. 형용사 나오면 대부분은 다 뭐가 되면 강, 저기, 가, 가주어 진주어야. 하지만 형용사가 아닌 다른 놈들이 요 사이에 위치되잖아요. 지금처럼 시간이 위치되잖아요. 그럼 강조용법으로 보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it is는 이제부터 생각해. 너는 이제부터 it을 지시대명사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it is가 나오면은 그 뒤에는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라고 생각해. 만약에 형용사가 아니면은 그때부터 뭐가 되는 거라고? 강조용법이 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됐지? 그럼 뭐 오직 오백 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처음에 at first 처음에 유럽 사람들은 did not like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끊어주세요. 그 친숙하지 않고 alien 하면요, 이국적인이라는 표현이고요.
아니면 외계인이라는 표현이야. 외계인. 그러니까는 친숙하지 않고 그리고 이국적인 그 음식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thought 생각했습니다. 끊어주세요. Potato는 look too 동그라미 쳐. Too 동그라미 쳐. Too to 구문이야. 그 앞에 있는 for people은요, 의미상 주어야. 해석할 때 사람들이 이렇게 해석할 거야. 그 봐봐. 그 potato는 look 너무 못생겼어. 그래서 사람들이 먹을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지. 자, 이거 so that 구문으로 바꾸자. Too 대신에 too ugly 적으세요. Too ugly. 아니, so ugly. 미안하다. So ugly. Too 대신에 so 적어. So ugly. 그 다음에 too 밑에다가 that 적으세요. That. 그리고 사람들이니까요. They. 아, the, that people. 여기 의미상 주어가 that의 주어로 가는 거야. That people 어, can, could not eat. 먹을 수 없었다니까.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네. 의미상 주어가 어디 자는 거야? That절의 주어로 가는 거야. 됐습니까?
네.
뭐, 뭐가 됐어? So, people, can't.
왜요? 맞잖아요.
이거 아니지. 이거 왜 적었어? a가 왜 나와, 여기?
쌤이 적어서
안 적었어. 뭔 소리야. Could not. 그 A, A 빼. 응. Could not. 이것도 빼. can't가 아니라 could라고 좀 생각하면서 적어. 다시. 다시. 너무 못생겨서 그래서 사람들은 먹을 수 있었다, 없었다?
못생겨서 사람
없었다지. 이렇게 되겠지. 이해됐어? 자, for 플러스 목적격이 의미상 주어라 그랬지? 의미상 주어가 만약에 이게 that절로 바뀌면은 that절의 주어가 되는 거라고. 알겠어요? 음. 자, 이거 원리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해 줄게. 그래서 몇몇은 심지어 믿었습니다. Potato는 만들어졌다고, 악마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믿었습니다. 됐지? 이러한 이유 때문에 potato는 were often 가장 잘 주어졌습니다. 동물들에게 주어졌어요. 사람들은 먹었습니다. 그들을. 오직 언제만? There's nothing else to eat. 먹을 것이 없었을 때만 먹으면서. 이때는 while은요, 동안에로 가자. 반면에보다는. 사람들이 먹을 것이 다른 먹을 것이 없었을 때만 그들을 먹는 동안 먹는 반면 동물들에게 종종 자주 주어졌습니다. 됐지? 그 potato는 점차적으로 하지만 꾸준히 퍼졌습니다. Across Europe, 유럽으로 퍼졌습니다. 사람들이 learn 배웠을 때 끊어주세요. How it could help them in time war, bad weather, and despite hunger. 응? 이거 뭐지? 사람들이 배웠을 때, 이때 as는 때로 가죠, 때.
때요?
이것이 어떻게 could help them, 그들을 도울 수 있었는지.
도울 수 있는지를 배우면서 전쟁 동안에, 나쁜 날씨 동안에, 그리고 심지어 어, desperate는요 필사적인으로 가있다. 필사적인, 그, 어, 필사적인. 필사적이란 얘기는 뭐야? 굉장히 간절한이 되겠지. 간절한 그 배고픔 동의 시간 동안에, 이러한 시간 동안에 그들이 도울 수 있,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면서 유럽으로 점차적으로 퍼졌습니다. 됐지? 오케이. End of hunger, 배고픔의 끝. 배고픔은 hunger, 굶주림은 was common, 보편적인 보통이죠. 부분이었습니다. 일상생활의 보통이었, 보통의 부분이었습니다. 십칠 세기 그리고 십팔 세기 유럽에서는. 그, 그 average는 common하고 똑같은 거예요. 평범한이란 표현이야. 보통의 평범한 유럽 사람들은 not only 동그라미 치고요. But 동그라미 치세요. 종종 went hungry. Went hungry는요. Go 다음에 go 플러스 형용사가 된 거야. 이게 go가 가다가 아니야. 배고픔으로 가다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야. Go 적어봐봐. Hungry는 품사적으로 뭐니? 형용사지. A 적어봐봐. 형용사야. 그럼 go 플러스 형용사가 나오면은 뭐가 되냐면 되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됐지? 되다, 되다. 응. 그래서 배고파졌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배고파졌을 뿐만 아니라 또한 때때로 starve, 굶주렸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갔어? 죽은 거죠. 그럼 굶주려 죽었습니다. 아사했습니다. 됐지? 굶주려 죽는 걸 아사라고 하는 거 알고 있지? 처음 들어봐? 배고파 죽는 걸 아사라 그래. 아사. 굶어 죽었다. 아사. 많은 나라들은 고통받았습니다. Nationwide, 나라의 넓이로다가 famine, 기근이라고 적었어요. 기근. 날씨가 안 좋고 뭐 가뭄 들어서 농사가 안 지어지는 걸 기근이라 그래. 그러니까는 많은 나라들은 나라 전체적인 기근으로 고통받았습니다. At least 적어도 every decade, 매 십 년마다가 되겠지. 매 십 년에 once 한 번은. 십 년 중에 한 번은 엄청난 기근으로 고통받았습니다. 됐지?
네.
감자는 바꿨습니다. All that, 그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자, 이 문장 별표 치세요. 벌써 별표 치고 싶은 충동을 느꼈어야 돼. 왜냐하면요. Not only 동그라미 쳐봐봐. 일단 but also 구문인 건 알고 있지. A뿐만 아니라 B 또한 알고 있지. 하지만 이건 뭐냐면 not이라는 부정부사가 문장 앞에 오게 되면은 주어와 동사가 도치가 돼요. 하지만 grow가 앞으로 나올 수가 없으니까 did가 나온 거야. 알겠지? 원래 문장은 potato grew였었어요. Grows 이거였었어. 근데 지금 did가 앞에 나온 거야. 알겠지? 이런 것들은 그럼 또 뭐로 나오는 거야? 어순배열 문제로 나올 수가 있겠지. 그치? 이것도 서술형 문제예요. 이것도 서술형. 알겠어요? 서술형. 좀 표시해놔라. 서술형이라고. 필기를 안 하네. 자, 그래서 감자는 유럽의 대부분에서, 유럽의 대부분에서 아주 잘 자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은 또한 영양소가 많았습니다. 자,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유럽 사람들이 시작했을 때 성장하게 하는 것을 potato를. 그러면 once는요, 이렇게 주어 동사 묶어줄 때 일단 뭐뭐 하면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일단 그, 그 grow potato 재배하다라고 할게요. grow는요. Potato를 재배하는 것을 시작했 해, 하면서 그들의 음식의 공급은 doubled 두 배가 되었습니다. 끊어주세요. 그 quantity 양에서의 두 배가 되었 음식 공급의 양이 두 배가 되었고 그리고 증가시켰습니다. 극적으로 in quality 질이 되겠지. Quality는 질이야. 질에서도 극적으로 증가시켰습니다. 질도 질에서도 증가했어요. Throughout하면요, 뭐뭐를 통하여라는 표현도 있지만 여기서는 내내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자. 유럽 전체로 그 potato들은 빠르게 되었습니다. Main source가 되었습니다. 영양분의 소스, 원천이 되었습니다. 끊어주세요. 소스는 원천이죠. 영양분의 영양소의 주된 원천이 되었습니다. For majority common people, 보통 사람들의 다수를 위한. 이렇게 majority는 다수 정도로 보자. 다수, 주류, 주류, 주류.
주류?
너 책 좀 읽어라 좀 씨. 주류란 말도 모르냐? 비주류, 주류 알지? By the end of 십팔 세기, 십팔 세기 말에 potato는 had taken over, take over 차지하다야. 어, 유럽의 농장들을 차지했고, and 그리고 어, famine 그 기근은 아까 기근이라 그랬지. 기근이 뭐라 그랬어? 가뭄 들어서 농사가 안 되는 거라 그랬지, 그치?
네.
그 기근은 had become 되었습니다. 드물게 되었고, 그리고 어, unusual니까는 보통의 특별한 특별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됐지? Incidence가 무슨 뜻이야? 사건. 보통이 아닌 특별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됐어요?
감자가요?
감자가 감자가 아니라 감자가 유럽 전역의 농장으로 퍼져갖고 유럽 농장 하면서 기근이 뭐 어떻게 된 거야? 드문 사건이 됐다고. 이제 기근이 들어 안 들어?
아, 안,
안 드는 거지. 알고 있어? 감자는 아무데나 심어도 잘 나는 거 알고 있어? 땅 속에 있는 영양분을 먹는 게 아니라 내가 알기로는 공중에 있는 질소를 빨아들이는 거야. 그래서 크는 거예요. At long last 마침내라는 표현이에요. 마침내. 마침내. 유럽은 was able to feed 먹일 수 있었습니다. 그 자체. 그러니까 자급자족이 가능해졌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지. 그 자체를 먹일 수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먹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자급자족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다. 그지? 음, 넘어가 보자. 본문사.
Industrial Revolution, 산업혁명이네요. I에 동그라미 치고요. R에 동그라미 치고요. 산업적인 revolution인데 이렇게 해서 대문자 대문자는요, 큰 사건을 낼 때 쓰는 표현이에요. 산업혁명입니다. Thanks to 그 사실 덕분에 that부터 가로 열자. Potato가 inexpensive 비싸지 않고 영양분 여기까지 가렸자. Nutritious까지 가렸자. 그러면 앞에 있는 거 꾸며줘야지. 그래서 potato가 in 비싸지도 않고 inexpensive 그리고 nutritious 영양분이 있다라는 그 사실 덕분에 많은 유럽 사람들은 escape 탈출했습니다. 기근으로부터 탈출했습니다. 끊어주세요. 그리고 그 유럽의 그 인구는 유럽 나라들의 인구는 증가했습니다. Rapidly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During 십구 세기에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됐죠?
네.
Furthermore 게다가 그 potato는 in 동그라미 치고요. Directly가 직접적으로니까 in이 붙으니까 무슨 뜻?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자, lead to 밑에다 적으세요. 초래하다 이렇게 적으세요. 초래하다. 결과를 어쩌고저쩌고 하다 말고 초래하다라고 외우세요. 산업적인 revolution을 초래했습니다. 십구 세기 영국에. 됐음?
네.
훨씬 더 낫지? 결과로 하다 보단 초래하다가 훨씬 더 낫지? 자, 봐, 따라와. It is. 형용사. 그 다음에 뭐가 나왔어? to부정사. 그 it은 뭐가 되는 거고? 가짜 주어고, to grow가 뭐가 된 거? 진짜 주어가 된 거지. 이것은 더 쉬웠어. 뭐가 더 쉬웠어? Grow, 재배하는 것이. 뭘 재배하는 것이? 감자를. 다른 any other crop들보다, any other, 다른 곡물들보다 감자를 기르는 것이 훨씬 더 쉬웠어. 그래서 fewer people 하면요, fewer 밑에 적어서 더 적은이 되는 거야. 더 적은. 이거 설마 뒤쪽에 저기 나오지 않을까? 감자 때문에 굶어 죽는 건 알아요?
감자 때문에 죽어요?
어, 그 사건은 몰라요? 자, 일단 가자. Fewer가 더 적으냐. 그래서 더 적은 사람들이 필요로 했습니다. 농사 짓는 것을 필요했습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질 사람이 더 적었다는 얘기지. 왜? 감자가 많이 나니까 어디서나. 농사 질 사람들이 별 필요가 없었어요. Who부터 가로 열자. Farms까지 가로 닫자. 더 이상, no longer는요, 더 이상 뭐뭐 않다라는 표현이죠. 더 이상 뭐뭐 않다. 그래서 더 이상 농장에서 일을 하지 않는 그 사람들은 came to 갔습니다. City 도시로 갔고 그리고 become 되었습니다. Factory worker 공장 노동자가 되었고. 됐죠? 콤마 동그라미 ing 밑줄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어? 그리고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리고 enable은요, 오형식 동사예요. 뭐뭐 할 수 있게 하다는 오형식 동사라서 분명히 목적어가 나오고 뒤에 to grow가 목적 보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목적어가 to grow 할 수 있도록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이해됐지? 그럼 다시 해석하자. 그리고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누구를? 그 새로운 manufacturing, 제조 산업을 성장하도록 했습니다. 좀 더 빠르게.
Manufacturing니까 제조하다니까요. 제조 산업을, 공장 산업을 더 빠르게 성장하도록 했습니다. With는 뭐뭐를 가지고 뭐뭐와 함께죠. 그 더 많아진 인구와 함께 그리고 좀 더 진보된 발전된 advanced 진보된 발전된 기술과 함께 유럽의 나라들은 become 되었습니다. 강력한 강력해졌습니다. 됐지? Enough에서 끊어줘. 충분히 강력해졌습니다. 벤처는요, 모험하다라는 표현인데 이때 enough to는요, 뭐뭐 해서 그래서 충분히 뭐뭐하다 이렇게 보통 해석했는데 enough 다음에 to가 나오면요, 정도로 해석해서 그게 좀 더 또 나아요. 의미적으로 보면. 그래서 유럽의 나라들은 좀 더 강력하게, 충분히 강력하게 되었습니다. 충분히. 됐지? 뭐뭐 할 정도로? 모험할 정도로. 다른 부분으로. 세상의 다른 부분으로 모험할 정도로 충분히 강력해지게 됐고 그리고 그들을 식민지화시키다죠. Colonize면 식민지 식민지화하다. 그들을 그 다른 세상의 나라들을 식민지화할 정도로 뭐됩니다?
강해져.
충분히 강해졌습니다. 됐지?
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가 요거야. Irish famine 한번 보자. 그러니까 Irish famine은 뭐냐면 Irish 대기근이야. 대명사로 되죠. 대기근. Irish 대기 아니, 이게 대기근이라고. F가 됐잖아.
음.
뭐야 얘. 자, 임팩트 충격 영향이야. 그 potato의 영향은, 유럽에서의 영향은 was not 아니요, 전체적으로 긍정적이진 않았습니다. 됐지? 이 positive에 별표죠. 이거 대신에 다른 단어를 집어넣을 수도 있겠네. 그지?
부정적.
그렇지. 음. It was much more. 이것은 훨씬 더 복잡했습니다. 사람들이 아일랜드에 있는 사람들은 아일랜드에 있는 사람들은 were excessively 과도하게란 표현이야. excessively 하면 과도하게. 들어가 그냥. 과도하게 dependent 의존했습니다. On 어디에 의존했어요? Potato를 음식으로서 과도하게 의존했기 때문에. 됐지? 그 potato 질병이 potato 병이 걸렸어요. 유럽을 질병이 강타했을 때, 유럽을 천팔백사십오 년에 강타했을 때 이것을 lead to 초래했습니다. 재앙적인 상황을 제안했습니다. Disastrous가 재앙적인이죠. Dis, disaster 보이지, 그지? 응. Disastrous situation이었습니다. 많은 나라들은 affect 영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일랜드는 고통받았습니다. 가장 심하게. 이 두 달 동안에 그 질병은 wipe out 휩쓸어 버렸어요. 휩쓸어 없애버린 거야. 거의 반을요. Potato crop의 작물의 반을요, 휩쓸어 버렸어요. 아일랜드에서. 그 상황은 continue to 계속됐습니다. 더 악화되었습니다.
천팔백오십이 년도에 more than은요, 뭐뭐 이상이 되겠죠. 백만 명 이상의 아일랜드 사람들이 약 이십 퍼센트야. 그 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의 아일랜드 사람들이 백만 명이 had starved, 굶주려서 to death, 죽었어요. 배고파서 죽었어. 야, 백만 명의 사람들이 굶주렸대. 청주에 있는 사람들이 한 군데 다 모였고 굶어 죽었다고 생각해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지. 반면에 어, 또 다른 두 개의 이백만 명은 had fled, fled 떠났, 이거 뭐야? Had fled, fled 아일랜드를 떠났습니다. 되겠다. 또 다른 이백 명의 사람들은 아일랜드를 떠나는 동안에 백만 명은 굶어 죽었어요. 거의 삼분의 이, 삼, 사분의 삼이죠. 쓰리 쿼터니까 사분의 삼. 그들 중 사분의 삼이 had migrated, 이사했습니다. 미국으로 이사했어요. It was one, 이것은 하나입니다. Dead, deadliest famine, 가장 심한 기근, 역사상 가장 심한 기근 중 하나였습니다. 재앙적인 기근 중 하나였습니다. 됐지? 그래서 deadliest랑 disaster랑은 좀 바꿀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러니까 말을 하니까 혀가 꼬이네. 일단은 여기까지 좀 아쉽다, 뒤에 부분이. 아, 그냥 해버릴까? 알았어요.